너였어? 설아 양오빠가 우리 설아 골수 받으려고 입양한 거지.
나도 몰랐어. 나중에 진실을 알게 됐고 그래서 어떻게든 책임지려고 했는데 설아가 죽어버렸어.
왜 이제야 나타난 거야? 그 어린 것 목숨 받고 살아났으면 사람답게 살았어야지!
그래서 왔잖아! 인간도 아닌 내가 한 번은 염치 있게 살아보려고.
개자식 끝까지 발뺌할 거야? 죽어 죽어 죽어!
그만해요. 그만해요. 알겠으니까.